시엘병원 최범채 원장입니다.
첫 번째, 이번에는 원장님의 책 추천, 동료 의사 선생님, 후배분들께 추천하고 싶으신 책 있으신가요?
참 어려운데요. 난임하는 선생님들은 두 가지 추천하고 싶어요. 하나는 그 인문학 쪽에 서적이 참 다양한 게 많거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의사 선생님들 진료실에 갇혀서 어, 여행할 수 있는 여유를 못 가지시거든요. 그래 여행하고 관련된 서적 같은 거, 그 나라의 유물도 있겠고, 특히 건축물, 그리고 자연이 많이 소개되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티비 영상에서도 볼 수 있겠지만 우리가 책에서 보면 더 디테일하게 접근할 수도 있고, 어, 거기로 빠져들 수도 있는, 일시적으로라도. 그래서 제가, 어, 좀 인상 깊었던 거는 전 세계에 아주 오래된 책방만 투어하는 그런 소개하는 책이 있었고, 하나는 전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도서관 그런 소개하는 책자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상당히 그게 감명 깊었고 좋은 것 같아요.
두 번째 차례입니다. 진료를 하셨던 환자 중에서 인상적이거나 마음이 더 가시거나 그러시는 어떤 특정 환자분이 있으실까요?
제가 난임 치료하면서 제가 감동 깊은 거는 태어난 아이 이름을 제 이름으로 명명한 부부가 있었어요. 김범채라고 이름을 <laughs> 지어가지고 와서 제 책상에 아이를 놓는데 소름 끼치더라고요. 그리고 딸인데 씨엘로 지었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나 그것도 감동이 컸는데, 두 번째로는 책을 쓰셨어요. 슬기로운 난임생활이라고. 이제 그분은 난임으로 고생하시고 제가 이제 여섯 번째 의사로서 만나게 됐어요. 지시에 잘 따르셔서 정말 난자가 안 자랐는데 쌍둥이를 낳게 됐어요. 그래서 그걸로 끝난 줄 알았는데 난임 환자들에게 이게 좀 도움이 되고 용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책을 써왔는데 그걸 제가 받아가지고 자기 전까지 읽었는데 쉽게 읽어지더라고요. 근데 제가 울었어요. 난임이란 이야기 하는 거 무겁잖아요. 근데 이분이 문학적인 소질이 있으셔서 너무 전달을 잘해서 진짜 힘들어 하시는 분한테 제가 사비로 산 걸 <laughs> 이렇게 증정하면서 꼭 이거 읽어보세요. 이분 진짜 힘든 분이었거든요. 근데 승리하셨어요. 그렇게 이야기하죠. 감동 깊었어요.
끝으로 이제 원장님이 가지고 계신 어떤 노하우, 원장님만의 방법 이런 것들이 있으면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저는 뭐 특별한 거 아닌데 제가 꼭 다섯 가지를 외래 벽에다 붙여놨어요. 다섯 가지만 지키면 저는 자신 있게 성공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첫째는 마음의 평화를 가지셔야 됩니다. 두 분이. 그래서 마인드 컨트롤을 하셔야 되고, 두 번째로는 절대 주변 사람들 귀 기울이지 마십시오. 그분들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저하고 만나게 된다면 주치의 신뢰해 주십시오. 세 번째. 네 번째로는 자신감을 어떻게든지 회복하십시오. 다섯 번째는 진짜 원칙적인 치료를 하십시오. 변칙이 원칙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꼭 신뢰감을 가지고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그래서 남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저는 이제 난임 환자분을 처음 만났을 때 매일 드라마를 찍는다고 생각을 해요. 이분하고 오늘 시작인데 정말 멋진 드라마를 잘 찍어서 엔지가 없이 좋은 작품을 보여야 되겠다, 그런 마음으로 이제 시작을 하죠. 저는 늘 작품을 새로 찍는 오늘 촬영장에 왔다, 이제 그런 마음으로 이제 임하고 있습니다.